도장면 위에 강하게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아직 파고들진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잖아요. 슬슬 이렇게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흠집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세차하고 나면은 세차 후에 남아있는 오염물들 있죠. 근데 종류가 워낙에 다양할 거예요. 뭐 벌레 사체 자국도 있고, 새똥 맞았는데 되게 오랫동안 있을 때 그 자국도 있고, 나무 밑에 세웠다가 송진 떨어진 거, 뭐 비 맞고선 생긴 워터 스팟, 지하주차장에 생겼다가 뭐 석회물 자국 생긴 거, 차량 색감이 떨어진 거, 그 다음에 바닥에서 올라온 검은색 점, 타르죠. 뭐 철분 제거도 해야 된다고 그러고. 근데 이런 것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진행돼야 되는지, 물을 다 말린 다음에 해야 되는 건지, 물 묻은 상태에서 해야 되는 건지, 여러 가지 것들 다 어떻게 제거하는지 오늘 싹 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것 중에 이제 몇 가지 좀 정리하고서 시작할 게 있어요. 일단 오염물들 제거되는 거에서 요 프리워시, 그 다음에 추가 세정, 그러니까 프리워시하고 버킷 세차 한 다음에 남아 있잖아요. 거기서 추가 세정을 한 다음에 그래도 자국이 남아 있으면은 결국엔 폴리싱을 한다 라는 순서로 갖다 얘네들을 다 제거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세차에서 제거되지 않는 기타 오염물들 중에 벌레 사체랑 새똥이 있어요. 근데 이런 오염물들은 저희가 요 디테일링 가이드 심화편 칠 편에서 설명드렸듯이 프리워시 과정에서 그 시트러스 베이스 약제들 갖다가 제거가 가능한 애들이에요. 그런데 왜 기타 오염물 편에서 다시 얘기하느냐? 어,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오염물, 벌레 사체랑 새똥은 얘네들이 피에이치가 산성입니다. 그래서 그냥 놔뒀을 때 조금 오래 방치했다가 제거를 하면은 그 벌레 사체랑 새똥들은 제거가 되지만 도장면을 파고든 자국들이 남을 때가 있어요. 얘네들은 세차해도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오염물을 제거하는 방법, 일 차적으로 시트러스 베이스 약제 갖다가 제거를 합니다. 요거는 습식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세차 부스 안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요거 끝난 다음에 drying 하고 나서 물기 제거를 다 하고 나서 페인트 클린저로 갖다가 작업을 한번 더 해봅니다. 남아있는 자국 부분을 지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까지 이 차로 갖다 페인트 클린저 작업까지 하고 나면 웬만하면 다 지워집니다. 그런데 지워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거는 새똥이나 벌레 사체를 맞고 나서 너무 오랫동안 놔둬가지고 예, 실질적으로 도장면에 침식을 해서 도장면에 깊게 파고든 이런 자국들이 남아있을 때예요. 이렇게 남아있는 자국들은 페인트 클린저 갖다 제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 파고든 그 도장면 깊이만큼 깎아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페인트 클린저 갖다 작업한 이후에도 자국이 남아있다 그러면 컴파운드, 도장면을 깎는 그 컴파운드, 연마제를 이용해 가지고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벌레 사체나 새똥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시트러스 베이스 약제 제품을 갖다가 이용해 가지고 먼저 제거를 한다. 두 번째가 페인트 클린저를 이용해서 제거를 한다. 세 번째, 그래도 남아있으면 컴파운드를 이용해서 제거한다. 이렇게 세 가지 단계를 거치면 돼요.
요거는 벌레 사체, 요거는 새똥, 요거는 벌똥. 얘네들은 시트러스 워시, 프리워시 할 때 시트러스 워시에서 대부분 다 제거가 돼요. 그래도 자국이 남아있다. 그럼 요때는 enhance. 그래도 자국이 남아있다. 삼 번은 폴리싱.
새똥 폭탄 맞았어요. 그거 에이피씨 뿌려가지고 닦으시면 돼요. 근데 에이피씨 뿌리고서 물로 헹굴 수가 없잖아요. 그 그냥 희석 용기 있죠. 거기다가 물 넣어놓고 희석 용기 앞에 트리거 있죠. 요거를 직분사 모드로 바꾸세요. 그래서 세게 팍팍팍팍 쏘면은 그 트리거도 세게 당겨야 돼요. 확 당기면 물도 세게 나가거든요. 그러면 새똥 날라갑니다. 생수통 한 이 리터에다가 물 담아와가지고 그거 부어가지고 남아있는 약재 있죠. 에이피씨를 그걸로 다 헹궈내면 돼요. 영상 보시는 분들 한 번씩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탁 좀 드릴게요. 저 부탁도 잘 안 하잖아요. 그렇죠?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 부탁드립니다. 네. 도장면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처음에는 도장면 위에 얘네들이 강하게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네, 아직 파고들진 않았어요. 네, 고착돼 있는 거죠. 근데 시간이 지나잖아요. 도장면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있는 애들이 도장면을 슬슬 이렇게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흠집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파고 먹은 자리. 파고 먹은 자리를 보통 etching이라고 불러요. 에칭. 이렇게 됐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벌레 사체하고 새똥은 벌레 내장이 산성이고 새똥도 내장이 산성이에요. 아니, 새똥이 내장이래. 새똥이 산성이에요. 그래서 우리 전에 요거 한번 보여드렸었죠. 피에이치에 따라 가지고 오염물 제거하는 종류들. 피에이치가 산성 쪽으로 간다. 요런 애들이 효과적으로 잘 제거가 된다. 워터 스팟, 석회물, 미네랄 오염, 휠 오염. 휠 같은 경우가 굉장히 오염이 심하게 되죠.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무기질이다 라고 보면 돼요. 알칼리성으로 갖다 갔을 때 효과적으로 제거되는 애들, 기름때, 조류 배설물, 벌레 사체, 일반적인 오염들, 이런 것들은 대충 유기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새똥 뭐 그런 자국들 남은 거는 시트러스 워시로 해보고, 도장면 위에 조금 달라붙어 있는 애들은 페인트 클렌저 갖다가 제거가 되고, 근데 그거보다 시간이 더 지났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 도장면을 파고든 거니까 폴리싱을 해야 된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럼 아까 맨 처음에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 단계에 의해 가지고 오염물 제거가 되는 거죠. 그럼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또 좋은 영상, 재밌는 라이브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